네, 벌써 마지막 연기 대상을 시상할 순서가 되었습니다.
네, 대상의 왕좌엔 어느 분이 앉게 되실지 정말 궁금한데요. 부시장님, 우리 드라마 영화가 이제 세계인이 즐기는 자랑스러운 컨텐츠가 된 것 같아요.
네, 기생충, 오징어 게임, 더 글로리 같은 작품들이 국제 무대에서 인정받는 것, 독창적인 스토리, 연출력뿐만 아니라 배우들의 열정과 헌신 덕분이죠. 배우들은 연기를 통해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전하기도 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그래서 한국 콘텐츠가 더욱 특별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배우들의 노력과 열정이 작품을 더욱 빛나게 하고 관객들은 그 감정에 푹 빠져서 공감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기는 마음을 울리는 예술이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연기를 통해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도 하죠. 오늘 수상할 연기대상 수상자 역시 그 감동을 전하는데 그 누구보다 큰 역할을 해오신 분 중 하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울림의 연기가 있었기에 오늘의 영예를 차지하게 되는 거겠죠. 그럼 영광의 대상 후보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지금 하이재킹 상황이야. 지금부터 이 비행기 2분간 애들 다치게 하지 마, 제발 부탁이야. 지금 피할 방법도 없어. 스스로 머리를 숙이는 것입니다. 그대. 나와 함께한 이 순간을 성이지.
대상 후보 분들 모두 축하의 말씀 드립니다. 자, 그럼 대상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수상자 발표는 부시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대상 발표하겠습니다. 2024 대전특수영상영화제 연기대상 수상자는 하이재킹의 하정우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하정우입니다. 2024년 대전 특수영상영화제 대전 OTT 어워즈에서 하이재킹을 통해 대상을 받게 되어서 무척 기쁘고 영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직접 찾아뵙지 못해서 아쉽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대전이 국내 최대 특수 영상 도시로 더욱 발전해 나가기를 기원하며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 인사와 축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